우아한 여신 전유진, 한복 입고 추석 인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그녀의 아름다움. 전유진이 추석을 맞아 한복을 입고 올린 인사 사진이 큰 화제를 모으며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추석 인사에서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한복을 착용하고 그녀만의 특별한 아름다움을 극대화하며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번 기사는 전유진의 한복 인사 사진에 담긴 의미와 그녀가 팬들에게 남긴 깊은 인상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유진의 한복 인사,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 전유진이 인스타그램에 공개한 한복 사진은 단순한 추석 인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추석을 맞아 노란색 한복 치마와 흰색 저고리를 착용하고 그 단아한 모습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유진의 미소와 함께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고급스러운 매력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전유진의 한복 착용과 그 배경, 팬들의 반응, 그리고 그녀가 만들어낸 새로운 트렌드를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한복의 색상과 전통적 의미. 전유진이 입은 한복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노란색은 고대부터 왕실을 상징하는 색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흰색은 순수하고 깨끗한 느낌을 상징합니다. 전유진이 선택한 이 두 가지 색상의 조화는 그녀의 맑고 순수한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한국적인 여신과 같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색상의 조화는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각 색상이 지니고 있는 전통적인 상징성을 통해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전유진의 단아한 이미지와 전통의 계승. 전유진의 단아한 이미지는 그녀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단아함은 단순한 외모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고요함과 품위가 어우러진 결과물입니다. 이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로부터 깊은 사랑을 받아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뿐만 아니라 평소의 모습에서도 전통적인 한국 여성의 아름다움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며 현대적인 스타일과 결합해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현대적 감각과 전통의 조화. 전유진이 이번 추석 인사에서 입은 한복은 그녀의 단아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통적인 한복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소화한 전유진은 한복의 아름다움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한 독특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한복이 과거의 의상으로서의 인식을 넘어 현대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재탄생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방식과 진정성.
전유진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단순한 일방적인 메시지 전달이 아니라 상호 간의 깊은 교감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추석 인사에서도 그녀의 소통 방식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전유진은 한 장의 사진을 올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짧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메시지로 팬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라는 간단한 인사는 팬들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담겨 있으며 그녀의 진정성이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관계 형성. 전유진의 추석 인사 게시물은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로 가득 차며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단아한 한복 자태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전유진의 인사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라는 덕담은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팬들이 전유진에게 따뜻한 마음을 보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소통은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한 팬과 연예인의 관계를 넘어 마치 친구나 가족처럼 서로를 아끼는 관계로 발전하게 만듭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 전유진은 최근 JTBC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사는 형님에 출연하며 화려한 입담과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엔노크 손태진, 김다현과 함께 출연한 전유진은 다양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으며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추석 인사에서 보여준 단아한 모습과는 또 다른 반전 매력을 선사하며 전유진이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한복의 대중화와 패션계의 반응. 전유진이 입은 한복은 단순한 추석 인사용 의상으로서의 의미를 넘어 젊은 세대에게 전통 의상의 아름다움을 다시금 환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복은 과거의 옷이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전유진이 착용한 한복은 세련된 디자인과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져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는 패션 아이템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는 패션계에서도 주목할 만한 현상으로 전유진의 한복 스타일이 차후 다양한 형태로 트렌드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전통 명절과 전유진의 의미 있는 소통. 한국의 추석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중요한 명절로 전통적으로 한복을 입고 가족을 맞이하거나 차례를 지내는 풍습이 있습니다. 전유진이 이번 추석에 한복을 입고 인사를 전한 것은 그 자체로도 의미가 큽니다. 그녀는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팬들에게도 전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석은 단순한 명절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전유진은 이를 잘 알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 가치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결론 및 미래 전망. 전유진은 이번 추석 인사를 통해 단순한 인기 연예인을 넘어 사람들과 진정으로 교류하는 소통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단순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과 친밀한 관계 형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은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는 그야말로 밝으며 이번 추석 인사를 통해 더욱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전유진은 한복을 입은 모습만으로도 화제를 모으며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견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노래, 예능, 패션 등 다방면에서 활약할 그녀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